안녕하세요, 리피립스입니다. 이번 영상은 라네즈랑 티원이 콜라보한 립슬리핑 마스크 5가지를 가지고 왔는데요. 저는 무신사에서 단독 구성으로 나왔던 5종 세트를 구매했고요. 가격은 할인 이것저것 받아서 76,000원 정도에 구매를 했습니다. 단독 구성이라 그런지 사은품도 되게 빵빵했는데요. 첫 번째는 팀원들의 일러스트가 그려진 마그넷 오프너예요. 보시면 약간 실리콘 같은 재질로 되어 있고 자석도 있어서 냉장고에 붙이기 쉽게 되어 있었습니다. 뒤에 보면 이렇게 라네즈의 로고와 티원의 로고도 같이 들어가 있고요. 다음 사은품은 스티커 팩인데요. 아기자기한 게 많아서 저라면은 쓰지 않고 그냥 보관만 해둘 것 같아요. 약간 그게 굿즈니까요. 첫 번째 스티커를 보면은 이제 각자 그 향에 맞는 음식을 먹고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죠. 스티커가 생각보다 많이 들어있어서 놀랐는데요. 이게 각 팀원 이름이 적혀있는 그런 스티커들도 있고요. 그리고 캐릭터들이 제품을 가지고 있는 스티커라던가 아니면 그 제품에 맞는 음식을 들고 있는 그런 스티커가 있었어요. 단체 스티커는 이렇게 두 가지가 있었는데요. 저는 제일 맨 위에 있는 스티커가 가장 귀엽고 마음에 들었습니다. 그리고 무신사 단독 구성이었던 요 아크릴 립밤 거치대라고 할까요? 이게 있는데 아크릴 플레이트네요. 이게 정말 이번 콜라보의 핵심 사은품이 아닐까 싶어요. 이게 말 그대로 아크릴 플레이트인데 5가지의 이번 5종 세트를 전시할 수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 근데 미친 게요. 캐릭터만 이렇게 있는 게 아니고 실제 사람의 그런 등신대처럼 실제 사진도 같이 이렇게 붙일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 안 살 수가 없겠죠. 이제 겉에 포장을 풀어보면 이렇게 각각의 멤버들이 인쇄된 이런 아크릴들을 보실 수 있는데요. 이것들을 하나하나씩 떼서 앞뒤로 그런 비닐을 벗기고 껴주면 됩니다. 그래서 껴서 립밤들도 잘 이렇게 넣어보면요. 이렇게 됩니다. 저는 어차피 위에 뚜껑에 사인들이 있으니까 그 이름이 적힌 아크릴은 안 꽂았긴 했는데 이렇게만 해도 충분히 귀엽고 멋있고 이쁜 작품이 완성이 됩니다. 진짜 이쁘죠? 그러면 이제 립밤을 살펴볼 건데 얘네가 또 미친 게 여기 상자도 사인이랑 리미티드 에디션이랑 이런 걸 다 적어놨어요. 버릴 수 없게. 이런 것 때문에 덕질하는 사람들은 이제 덕질하는 공간이 넓어야 된다. 이렇게 한번 하나 이제 얻어가고요. 윗면에는 이제 각 캐릭터들과 향 그리고 사인이 들어갔잖아요. 근데 이 옆면을 보시면은 또 뭘 적어놨어요. 그러니까 덕질을 위해 구매하신 분들은 이 제품을 다 쓰고도 케이스를 다시 넣고 보관을 해야 된다는 이런 말이죠. 다른 옆면들도 돌려봤는데요. 그냥 사용법이라던가 주의사항 그리고 전성분이 영어랑 한글로 적혀져 있었습니다. 상자를 열어보면 이렇게 립밤 본품과 그리고 이제 실리콘 브러쉬가 들어있어요. 다 열어보면 이런 모습이고요. 그리고 실리콘 브러쉬는 한 개씩 들어있어서 총 5개가 생겼습니다. 그럼 먼저 페이커의 구미베어 먼저 볼게요. 요 구미베어는 거미베어라고 적혀져 있지만 저는 구미베어라고 읽고요. 위에는 페이커의 사인이 있습니다. 요 구미베어 향 같은 경우는 현재 외국에서는 평상시에 팔고 있는 제품으로 알아요. 그래서 기본 패키지는 그냥 보라 색깔의 그라데이션 있는 패키지인데 약간 이번에 우리나라에서 T1 패키지로 나오면서 검은색이 추가가 돼서 조금 더 약간 진중한 모습? 약간 그런 느낌이 들어요. 이전에 콜라보로 나온 제품은 BTS랑 이제 BTS 콜라보로 나온 제품인데 얘는 위에는 BTS 로고랑 그 왼쪽에 BTS라고 적혀져 있는 거 이 차이밖에 안 난다면 이번에는 약간 검은 색깔 색소를 추가해서 이렇게 좀 약간 진중한 모습, 약간 조금 더 무게감이 느껴지는 그런 디자인인 것 같아요. 약간 이 라네즈 립 슬리핑 마스크 팩은 약간 그 뭐라 하죠? 그 국위선양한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랑 콜라보를 진행해서 그런지 약간 가면서 디자인은 점점 발전하는 것 같은데요. 이 향은 외국에서 평소에 파는 향이라서 앞으로 ongoing 될진 모르겠지만 만약에 구매하고 싶으시면 해외 나갈 때 온라인 면세점으로 이제 구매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뚜껑을 열어보면 이제 다른 제품에 비해서 뭔가 다른 점이 그 플라스틱 캡이 없어요. 이게 라네즈에서 플라스틱 소비를 줄이려고 위에 캡을 없애는 추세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전에 샀던 올해 초에 구매했던 라네즈 구미베어 같은 경우에는 위에 플라스틱 캡이 있지만 이번에 구매한 제품에는 없다는 게 차이점이었습니다.
그럼 내용물을 살펴볼게요. 향은 구미베어지만 제가 느끼기에는 포도 마이쮸 냄새가 났어요. 그래서 달달하게 바르기 좋고요. 발색은 조금 올라오는 편이라서 많이 바르면 입술이 살짝 보랏빛이 되긴 해요. 근데 제가 웜 톤이라서 약간 보라 색깔은 조금 안 어울려서 얇게 바르긴 하는데 쿨 톤이시라면 그냥 막 발라도 잘 어울리실 것 같아요. 제형은 상온에 오래 냅둔 버터 같은 느낌이에요. 그래서 되게 부드럽고 크리미하게 발리고요. 보습력과 지속력 역시 좋기 때문에 사계절 내내 밤에 잠자기 전에 바르거나 아니면 겨울철에 낮에 바르기에도 좋습니다. 하지만 이걸 바르고 잠자면서 뒤척이면서 이불에 묻게 되면 잘 안 지워지기 때문에 그건 조심하셔야 돼요. 다음은 제우스의 바닐라입니다. 이 제품 역시 해외에서 ongoing으로 팔리고 있는 제품이고 저도 면세점에서 구매한 오리지널 타입도 있습니다. 내용물은 정말 바닐라 아이스크림처럼 그런 연한 상아빛이 도는 색상입니다. 색상이 가장 투명에 가깝고 발색도 없는 편이라서 이번에 T1 때문에 립밤을 처음 구매해본다, 근데 부담없이 하나만 쓰고 싶다 하시는 분께 추천드리는 색상입니다. 향은 바닐라인데 이게 어떤 바닐라라면 옛날에 그 더블 비안코 아이스크림 아세요? 이게 위에 딸기잼이 있는 아이스크림인데 먹으면 아래에 샤베트가 있어요. 근데 이게 두 종류가 있었던 걸로 기억하거든요. 하나는 사과맛 샤베트고 하나는 바닐라맛 샤베트인데 이 바닐라맛 샤베트 향이 나요. 약간 와 아이스크림이랑 비슷한데 이 바닐라 샤베트 향이 납니다. 우리가 흔히 먹는 그냥 일반 바닐라 아이스크림이 아니라 바닐라 샤베트 향이 나고요. 제형과 보습력과 지속력은 라네즈 제품 다 향만 다르지 다 똑같이 좋아요. 다음은 구마유시의 스윗캔디 향입니다. 얘 역시도 ongoing 제품이고 원래 패키지는 약간 라네즈 베리 향과 비슷한 핑크 색깔 케이스예요. 보시면은 bonbon gourmande라고 적혀져 있길래 어? 이게 뭐지? 했는데 스윗캔디가 프랑스어로 bonbon gourmande인가 봐요. 왼쪽에 스윗캔디라고 적혀져 있죠? 순간 잘못 설명한 줄 알고 당황했어요. 내용물은 연한 핑크빛이고 입술에 펴바르면 거의 무색에 가까워요. 향은 스윗캔디라고 했는데 제가 느끼기엔 같은 제품의 베리향과 거의 유사하다고 느꼈어요. 딸기향이 첨가된 솜사탕에 물을 묻히면 그 물들이 지나가면서 설탕을 녹이면서 색소 때문에 색깔도 진해지고 나중에 결국 찐득찐득하게 되거든요. 그 향을 맡으면 단내가 주로 나고 베리향이 연하게 느껴질 텐데 약간 그런 향입니다. 정말 sweet candy답게 sweet 단내가 강해요.
그리고 이 향은 제가 전에 구매했던 BTS 다른 에디션, 이 다이너마이트에 있던 향과 동일했습니다. 요거는 8g짜리라서 용량이 조금 작은 편인데 이번에 나온 T1 컬렉션은 20g짜리 본품 용량이라서 아무래도 내용물의 차이가 있죠. 다음은 케리아의 피치 아이스티입니다. 이 향 역시 BTS 에디션으로 한번 나왔던 향인데요. 내용물의 색상은 제가 정말 좋아하는 코랄 색상입니다. 웜 톤 분들은 두껍게 발라도 괜찮고 얇게 발라도 괜찮을 것 같아요. 향은 피치 아이스티인데 아이스티의 단내보다는 복숭아 과육의 향, 살짝 자두향이 느껴지기도 해요. 복숭아를 한입 베어 물었을 때 과육에서 날 법한 향이 나는데요. 너무 달지도 않아서 상콤달콤하게 바를 수 있습니다. 향 자체가 강하지 않아서 크게 거슬리지 않고 바를 수 있을 것 같아요. 손가락으로 얇게 펴발라보면은 이것도 거의 무색에 가깝게 투명하게 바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케이스의 단점이라고 해서 찍어본 영상인데요. 손에 립밤이 묻은 상태에서 뚜껑을 닫으면 그게 그대로 자국에 남아요. 알코올 같은 걸로 닦지 못하는 게 위에 사인이 벗겨질까봐 알코올로 닦진 못하겠고 살짝 더러워 보여요. 그래서 깔끔하게 유지하고 싶으신 분들은 이거 주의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은 오너의 망고입니다. 이건 외국 유튜브 영상에서 본 것 같기도 한데 면세로도 구하지 못하는 향이라서 제일 기대했던 향이에요. 향은 이게 왜냐면 진짜 망고 향이 나요. 그 망고를 썰었을 때 확 풍기는 향이랄까요? 약간 단내가 조금 적은 망고고요. 약간 그 유명한 7D? 7D 건망고에서 나는 향 같기도 하고요. 인공적인 망고 향이 아니고 진짜 과일 그 자체 향입니다. 근데 이게 발색이 정말 강해요. 이게 살짝 당황했던 게 진짜 누렇거든요. 이걸 입술에 발랐다가 입술에만 황달 온 사람처럼 됐어요. 약간 이 망고는 그래서 발라도 집에서만 바르거나 아니면 다른 쿨 톤 립이랑 같이 섞어 발라야 될 것 같아요. 손으로 아무리 엷게 펴발라도 이게 그 노란 색소가 약간 밀도를 유지한 채 그대로 남아있더라고요. 그래서 제 가까이 있던 그나마 쿨 톤에 가까운 맥의 루비오랑 한번 섞어봤는데요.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안 괜찮은 것 같기도 해서 비율만 제대로 찾는다면 쿨 톤 립이랑 섞어 쓸 수 있을 것 같아서 저라면은 이제 실내에서 바르는 것보다는 다른 쿨 톤 립이랑 섞어서 바를 것 같아요. 이제 다음은 팔뚝에 발색해본 5종인데요. 위에서부터 바닐라, 피치 아이스티, 그리고 스윗캔디, 구미베어, 망고 순서입니다.
제가 생각하기에는 요 위에서 세 번째까지 있잖아요. 요게 발색이 연해서 부담 없이 쓸 수 있을 것 같고, 아래에 두 개, 구미베어랑 망고는 색상이 조금 진하기 때문에 처음 립밤을 바르거나 아니면은 부담스럽다 하시는 분들은 위에 세 개 위주로 구매하시면 될 것 같아요. 시간이 지나고 휴지로 지워보면은 착색이 없기 때문에 약간 착색에 대한 걱정은 안 하셔도 됩니다. 그냥 정말 말 그대로 보습 목적으로 편하게 바를 수 있는 립 제품이고요. 깨끗하게 잘 닦입니다. 네, 그럼 이렇게 해서 라네즈 티원 콜라보 립 마스크 5종 리뷰를 해봤는데요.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리뷰 영상에서 봬요. 그럼 안녕!